정말 이 청주 정말 저는 제사를 좀 많이 지내는 집안이라 그래서 상당히 음복술을 좀 상당히 많이 마십니다. 많이 마시고 있는데
막걸리 집에서 청주를 왜 담는데?
예?
담을 수가 있죠, 원래.
담을 수 있죠.
같은 재료니까.
같은 재료니까. 그리고 중요한 거는 청주가 아까 성근형도 얘기했지만 청주가 원래 막걸리를 만들고 해요. 밀주 집에서 담근 술에서 다 깔아앉고 맑은 거 위에만 떠낸 게 청주예요.
청주죠, 청주.
그래서 맑은 술.
특히나 청주는 이제 특히나 찹쌀을 써, 찹쌀.
찹쌀.
예, 찹쌀을 써서 똑같이 빚어요, 이렇게. 위가 싹 떠냅니다. 재료를 같이 떠내는데 여튼 이렇습니다. 이제 청주도 이렇게 개발하시고, 사실 이게 청주가, 이 집 청주가 상당히 좀 독특합니다. 이런 맛 낸 집 잘 없어요.
정말 한번 전 여태까지 저도 법주라고 하죠.
잘 없고요.
법주, 뭐 청주 되게 많이 먹어봤는데
법주라고 불렸던 게 사실은 이 경상도 분들은 이제 경주법주 때문에 익숙해서 법주라고 많이 부르시는데, 엄밀히 따지면은 그 법주라고 하지 않습니다.
경주 법주 때문에
예.
청주라고 하죠.
청주라고 하죠. 예.
그죠? 죄송합니다. 하여튼 저는 나 나이 많지도 않은데 자꾸 <laughs> 옛날 사람인데 하여튼 법주, 청주 많이 먹어봤는데, 예, 많이 먹어봤는데 이 맛 진짜 독특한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서 청주라고 부르고요. 예. 예. 맑을 청자 써서 청주라고 부르죠. 예.
이번 추석 명절 때 요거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요번에
저희 돌아가신 할아버지 살아계셨으면 정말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번 추석에 가면 저 이 술 한번 쓱 쓰려고요. 예.
할머니, 할아버지죠.
다 돌아가셨어요. 10년, 10몇 년 전에 다 돌아가셨어요.
요번에 아버지한테 이 술 한 잔 올려 드려봐야 되겠네.
아, 첫 제사죠? 첫 제사 아닙니까?
아, 제사는 한번 지냈고요.
첫 명절 제사? 아, 아니, 명절 제사가 첫 번째 아닙니까?
이제 추석이 처음이죠. 아, 추석 두 번째구나.
아, 이 뒤끝 향이
향이 세.
좋죠.
그 초콜릿 향이죠.
초콜릿.
바닐라 초콜릿 향이 확 온나게 간다.
월청이라고 하잖아요. 월청.
월청. 이게 달올자에
달월자에 맑을청.
달의 맑음을 담은 술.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아니네. 이 청주는 달의 맑음을 닮은 청주네. 담은 게 아니고
닮은.
달의 맑음을 담은 청주라고 보는 게 낫겠어요?
확실합니까? 그래서 잘 보시면 월청인데 한글로 잘 보시면은 월월청청 뭐 가로로 읽을까 세로일까요?
되게 맑아요, 색깔은.
두 번이죠, 두 번.
야, 이래 되면 두 번, 두 번.
네.
월, 월, 청, 청.
야, 이래 되면 술 먹고. <laughs>
월청, 월청.
큰일 납니다. 큰일 나고요. 근데 사실 저는 이 청주가 좀 독특해서 아까부터 계속 그랬는데,
그럼 한 잔 더.
야, 근데 일반적인 청주보다 조금 좀 끈적끈적한 맛이 좀 있습니다.
아, 점도가 좀, 점도가.
예.
근데 진짜 거짓말 아니라 술을 저도 다양하게 먹어보고 산속에도 먹어보고 했는데 바닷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박아버려 뭐. <laughs> 진짜 다시 먹어도 약간 진짜 바닐라, 왜 바닐라 향 안 나요? 내만 느끼나? 형님 맞죠?
음.
교수님.
바닐라 향 플러스
예.
난 누룩이야.
그 초콜릿 그
누룩 맛은 아니까.
아, 초콜릿. 아까 또 초지가 있으니까요. 바닐라 향 플러스 초콜릿이.
저는 사실 뭐 누룩 맛은 아니까. 네, 누룩 맛 나요. 왜냐면 아까 왜 이거 이 막걸리 이게 거의 누룩 맛이거든.
그렇지만 아, 조금 달다.
그럼 되게 신기한 게 다, 아유, 아, 뭐, 그냥 달죠.
달죠?
달다.
근데 진짜 신기한 게 정말 이게 전통 막걸리를 좋아하시고 전통 막걸리 좋아하고 뭐 전통 누룩 맛을 좋아하시는데 희한한 건 이건 또 별로 안 좋아하시는 것 같아.
그 설탕 넣은 것도 아닌데 어떻게 달지?
달아서.
<laughs>
달아서.
달다.
그게 그때 아까 사장님 하셨잖아요.
단순하게 달아서.
찹쌀이랑 누룩이 들어가서 청주를 뜨면 찹쌀 특유의 단맛 때문에 이런 단맛이 난다고.
나는데? 저는 솔직히 좀 단맛은 안 좋아요.
달다.
술에, 특히나 술의 단맛은.
달다.
그래서 결론은
취향 확고함. 그래도 특이하니까.
그래도 특이하니까. 근데 사실은 제가 봤을 때 이 청주면
사실 이거.
여자분들도 되게 잘 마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아까 형님 무슨 맛? 바닐라 초콜릿? 야, 바닐라 초콜릿, 야.
초콜릿. 그렇게.
그리고 일단 병도 이쁘잖아.
병도 이쁘고 와인병.
와인병. 차라리 이거를 코르크로 하셔가지고.
그러니까 조금 더 드리더라도 어차
근데 이게 지금 포장 이런데 첫 포장은 와인 라벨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 병 자체도 와인병이고요. 그리고 이제 사실 보면 병 뚜껑은 지금 트위스트 마개로 돼 있는데 이제 트위스트 마개를 감싸고 있는 그 스타일은 또 와인 스타일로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패키지 약간 와인처럼 됐어요. 와인 스타일로. 그러니까 그냥 받으면 그냥 와인 같은 느낌이에요.
와인 같아요, 그냥.
와인 같은 느낌.
사실 그냥 청주라고 얘기하지 않고 그냥 주면 뭔지 몰라.
그냥 주면 그냥 이게 뭔지 모르고 그러니까 <laughs> 저 뭐 어디 청도의 감와인처럼 그냥 한국 와인인가 싶은 거예요.
<laughs> 모르는 사람 뭔지 몰라 진짜. 와인? 와인이라고 이렇게 착각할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스타일이 그렇게 돼 있는데 그래도 이것은 청주다.
그냥 착각할 수 있을 정도로 패키지 정말 이쁘게 해주세요. 청주.
우리 술 청주.
우리 술, 되게 지금 심쿵했다. 우리 술.
우리 술 청주.
왜냐면 우리가 소주나 맥주나 뭐 위스키나 이런 데는 우리 술이라고 안 하는데 청주 막걸리는 우리 술이라고 하잖아요.
네. 네? 우리 술이잖아요. 우리 술이니까.
와, 이거는 좀 있다.
진짜 우리 술이잖아요. 우리 술.
우리 술. 우리 술 좋다.
우리 거.
우리 술.
우리 술.
우리 술.
네. 저는 그게 좋아요.
전통술.
네.
우리의 전통술. 우리 술.
우리의 술. 우리 술.
아, 예. <laughs> 혹시나 양조장 하시게 되면 막걸리 우리 술로 해요.
상호를 우리 술. 상호를 말고 법인을 그렇게 하고 법인명은 우리 술로 하고 주식회사 우리 술로 하고 우리 술.
상호는 말고, 상호는 다른 걸로 하시고, 주식회사 우리 술에서 나온 법주. 아, 매력 있다.
다른 사람 하지 마세요. 내가 할 거니까.
신 교수님 지금 저를 약간 사기꾼처럼 쳐다보신데 <laughs> 이건 뭔 소리야? 이렇게 쳐다.
이거 약간 또, 지금 계속 먹다 보니까 발렌타인 맛도 좀 나는 것 같아요. 약간 바닐라 향 나는.
이게 뭐가 있냐면 술이라는 게 재밌는 게 계속 먹다 보면
맛이 조금씩 달라진 것 같아요.
그 술만의 이제 그 맛에 좀 익숙해져요.
내가 취해서 그래.
이게 입이, 내 술 입이 익숙해지기 때문에 이 술에 적응돼 가는 거죠. 네.
달달한 맛과.
네.
네, 그런 과정이 있어요.
쌉싸름한 맛과. 그걸 뭐 이게 사실 술 이야기를 더 하면 진짜 밤새도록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포항편이 점점 길어지니까 이거가 다 진짜 분량.
야, 근데 이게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예?
어떤?
그런 생각이 좀 드는 게,
저 죄송한데 교수님 좀 <laughs> 큰 소리를 좀 말씀해 주세요.
이게 그 술이 조금 취한 상태에서 마시면 야, 꿀물 마시는 느낌이랄까?
예. 아,
비? 허니비?
제가 장난컨대 옷 탓이다.
옷을 그래서
이거는 100% 옷 탓이다. <laughs> 꿀물이라니.
야, 이게
이게 다시 한번 먹어볼게요. 야, 이거 꿀물 맛은 아닌데. 아, 달긴 단데.
달아.
달긴 달아요. 달긴 단데.
달아 달아 너무 달아.
어이구, 얼씨구야. 요새 미스터 트롯 하더만. 신청 좀.
자, 마셔봅시다.
자, 예, 음미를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자, 음미하시고 마저 품평하시고 한번 정리해 봅시다.
아, 진짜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저는 감히 말씀드린 건데,
이렇게 보면 이게 지금 소주 잔이지만 이렇게 돌려봐요. 돌려보면 참고로 와인을 마실 때 와인잔 이렇게 돌려서 와인이 흐르는 거 보고 와인의 눈물이라 불러요.
끈적끈적한
그쵸, 죄송한데 저 다 비안데 왜 다시 부을까요?
네. 다시 부어봐요.
아, 예. <laughs>
네, 잘 보시면 와인은 그렇게 표현을 정말 잘해요. 표현을. 우리 술도 그렇게 할 수 있잖아요. 표현을. 어? 응?
와인은 눈물이라.
할 수 있잖아요. 우리도 표현을. 왜 표현을 한번 돌려보라니까.
자, 한번 봅시다. 한번 봐봅시다. 이거 좀 돌려보라.
그걸 한 반쯤 먹고 거기서 반만.
아니, <laughs>
다 묻는데.
아니, 남았어요.
요렇게 한번 돌려봐요. 이렇게 빛에 비춰가지고 한번 돌려봐요. 끈적하면 좀 보일 건데? 안 보이나요?
이게 끈적하다는 표현을 하면 사람들이 이제 이렇게 뭐라 해야 되냐면 흘러내리는 게 이게 느낌이 조금 이게 내 눈에 보면 이런 상태에서 떨어졌는데 뒤에 따라오는 술들이 이렇게 보여.
잔에 묻어서 흘러내린 있잖아요. 네. 그게 이제, 그게 뭐냐면 와인에서는 그거를 와인의 눈물이라고 표현해요.
그런 느낌이에요.
와인의 눈물이라고 표현하는데, 우리도 할 수 있잖아요.
어,
그걸 또 차용하기는 좀 그렇고 이걸 우리만의 우리 정서
아니, 그렇게 차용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우리도 그런 표현 쓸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런
좋은 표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네.
생각해보죠. 이거는 사실 저희가 능사는 아니고 저희가 대표는 아니지만 저희가 막걸리를 사랑해서 시작했기 때문에, 그리고 한국적인 거를 저희가 더 한국적으로 전달해드리고 싶고, 그리고 한국적인 거를 조금 더 외국 정서에도 부합되게끔 이야기하고 싶거든요.
네.
시작한 거기 때문에 Tears of Wine 이것도 좋은 표현이긴 하고, 한국말로 하면 와인의 눈물 뭐 그렇겠지만, 이것도 분명히 좋게 우리 정서대로 표현할 수 있는 게 많을 것 같으니까 같이 고민해 보는 걸로.
말 같아요. 네, 차차 한번 고민해보죠 뭐.
네. 네.
해보고. 저는 오늘 참 그래도 이 촬영을 좀 하면서 또 새로운 모습을 또 봤어요, 사실. 또 새로운 모습.
막걸리에?
막걸리에.
막걸리에 새로운 모습.
왜냐면 아까도 언급했지만 전통을 이어왔던 술도가를 찾아왔다면 지금 어쩌면 신생 술도가를 찾은 거잖아요, 그죠?
맞죠. 네.
막걸리에 대한 이제 사랑도 그리고 애정도 다 가지고 계신 우리 젊은 사장님께서 이 앞으로 큰 포부를 가지시고 이렇게 막걸리를 알리겠다라고 하고 계신데, 우리 역시도 똑같은 마음이 있습니다. 똑같은 마음이. 저 역시도 막걸리 너무 좋아해서 이 막걸리 알리고 싶은데 <laughs> 꿈꾸고 있습니다만.
<laughs> 양조장도 꿈꾸시는 분이에요.
예.
오늘 스카우트 제의도 받으시고.
예, 숟가락 받고 정말 좀 잘 되면 좋겠어요.
아, 진짜로 진심으로.
네.
예. 저는 형님이 꼭 양조장 차렸으면 좋겠어요.
우리 술. <laughs> 파이팅.
난 반대했어요.
갑자기 왜요?
난 맨정신으로 살고 싶다고.
진짜 정말 우리 술 좀 잘 표현하고 싶고요. 그리고 만약에 술도가를 차게 되면 매미 끝났습니다 벌써. 네.
우리 술.
우리 술도가. <laughs>
자, 오늘 뭐 말씀 다 하신 거죠?
다 했어요.
네. 오늘 처음 오셔가지고 분위기 적응 못 하신다면서 하신 말씀 다 하신 우리 시렌테 교수님, 오늘 촬영 어떠셨나요?
할말 다 하시고. 네.
한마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김
네, 그리고 저 죄송한데 항상 자꾸 딴 걸 보시는데
예, 뭐 좀.
카메라 좀 보시고.
카메라 좀 부탁드릴게요.
저기 좀.
저 이때까지 제가.